헬레나즈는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아이도 갈 수 있느냐?
그러니까 영어를 재밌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배우는 방법은 언어에 대한 학습 효과를 가장 이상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는 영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이들 중에 영어를 또 좋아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네. 음.
조금 지루해 한다거나, 혹은 좀 무서워하기도 하고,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고요.
아, 네네네. 네.
그럼 아이들이 조금 영어 공부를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건지.
네. 아, 네.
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영어 강사라던 시절의 일화를 통해 말씀드렸는데요.
<laughs> 음.
그러니까 영어를 재밌게 그리고 효과적으로 배우는 방법은 인물과 상황을 부여하는 거예요.
어, 연기하듯이요?
네네.
어.
영어가 이제 해야 하는 공부라고 느낄 때는 지루하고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이라고 느끼게 되면 지루할 틈이 없고 네, 정말 하고 싶거든요.
음. 어. 그쵸. 음.
그러니까 영어를 문장이라고 느끼지 않고 대사라고 느끼게 해주면 되고 또 그리고 그 대사를 잘 표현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뭐 그 말에 담긴 의미나 표현 방법을 잘 알려주면 돼요.
어. 음.
그러니까 영어를 학습시키는 선생님이 아니고 연기를 잘하게 만들어주는 연출가가 되어주시면 아이들은 학생이 아니라 배우가 되고, 그러니까 영어는 공부가 아니고 연기예술의 한 파트가 되는 거예요.
아. 네. 아. 음. 음음음. 음.
그러니까 영어를 연기하게 해주시면 돼요.
아. 오, 그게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게 목적이 사실 영어 공부가 되어버리면 아이들은 공부를 해야 한다는 거에 집중을 하게 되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면 막 책에 있는 걸 읽어야 되고 외워야 되고 뭔가 숙제처럼 느껴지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뭔가 내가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활동을 하면서 그거의 도구가 영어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되면 아, 내가 지금 연기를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그래, 이걸 더 잘하려면 영어를 해야 되는구나 하면서 또 자연스럽게 하게 되고 이런 부분이 되게 목적을 조금 살짝만 비트는 건데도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아요.
네, 음, 그쵸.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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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헬레나즈는 이제 다른 영어 학원들처럼 레벨이 나누어져 있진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 중에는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또 영어를 좀 무서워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음, 네네.
그럼 그런 친구들을 지도하는 방법이 또 있나요?
아, 네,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대본 리딩 단계에서 장면에 대해서 인물에 대해서 그리고 충분한 얘기를 해준 다음에 리딩을 하거든요.
네. 음, 음, 어, 네.
그런 다음에 아이들이 리딩을 해볼 차례에 영어가 자신 없는 아이들은 우리말로 연기를 해보라고 해요.
음. 아.
네, 그럼 아이들이 이제 우리말로 연기를 해요. 저희 대본에 이제 영어랑 한글이 둘 다 써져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다음에 영어의 발음과 억양, 이 표현 방법을 다 알려주고서 처음부터 잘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아까 했을 때 우리말로 연기할 때랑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영어로 다시 말하는 걸 따라해 보라고 해요.
네네. 음. 음. 어. 아.
그럼 아이들이 좀 어설프지만 그 선생님이 말하는 걸 영어로 따라하면서 아까랑 같은 마음으로 그렇게 해보거든요.
아. 음음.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들한테 영어로 이제 우리가 연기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하는 말을 잘 알아야 하고 그리고 관객들이 내 말을 이해하게 하려면 우리가 잘 표현을 해야 한다고 하면서 이제 대사 연습을 시켜요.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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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또 우리가 그 대본 그 녹음 파일이 있고 그 쉐도잉 파일이 있어요.
음. 네.
그 한 대사를 10번씩 반복해서 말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영상 파일인데 이제 그걸 주면서 연습을 해오라고 해요.
음. 음음. 네네. 음음음.
이제 영어 숙제를 해오라는 게 아니고 대사 연습을 해오라는 거죠.
음. 음음. 어.
그럼 아이들이 연기를 잘하고 싶은 만큼 이제 대사 연습을 해오고 그리고 그 과정이 몇 번 반복되면 그 작품에 나오는 영어만큼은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그 영어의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나 두려움도 많이 없어지거나 줄어들게 돼요.
음. 음음음. 음. 어. 음. 음음. 음.
네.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아이들이 뭔가 영어 하면은 이미 무서운 거예요, 처음에는.
네. 그럴 수 있죠.
어, 나 못하는데?
음.
다른 나라 언어인데? 막 이러다가도, 어, 그러네?
음.
내가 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이게 똑같은 거구나.
네. 한글 할 때랑 똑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영어를 옮겨보라고 하면은 네.
음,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아이들이 그냥 좀 하게 되고.
네.
네, 그렇게 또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또 그런 게 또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혹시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예가 또 있었나요? 어떤 좋은 예?
아, 네네.
그랬던 아이?
아, 너무 많아요.
아, <laughs> 그쵸.
너무 많은데 그 <laughs> 그렇죠.
15년을 또 했으니 <laughs> 없을 리가.
네. 지금 생각나는 아이는 3기 때 1학년이었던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이제 영어를 읽거나 말하지를 못했어요.
네. 네. 음. 음.
그런데 이제 연기를 너무 잘하고 싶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이제 자기 파트의 대사를 이제 제가 이렇게 입모양으로 따라 해주는 거를 엄청 입모양을 열심히 보면서 그렇게 막 따라해요.
<laughs> 음. 음.
그런 다음에 그걸 집에 가서 이제 엄청 연습을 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오. 아, 입모양 따라했던 거를?
네네.
어머.
따라하고 이제 그다음에 이제 자료들 나눠준 걸로 이제 연습을 해가지고 와서 다음 주에 그 자기가 지난 시간에 했던 그 파트를 한 번 더 해보겠다고.
어. 음. 아, 본인이?
네. 지난주에 이제 좀 어설프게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어머. 음.
너무 잘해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이제 나 다 해왔으니까 막 이렇게.
네네. 그렇게 다시 한번 하고 이러는 과정을 이제 계속 반복하면서 애가 너무 막 이렇게 영어에 대해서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음. 네.
근데 3학년 때는 그 아이가 이제 저희가 런던 버전의 OST를 이제 공유한 작품을 아이가 이제 연습을 했었는데 그 작품을 이제 3학년 때 연습하면서 나중에 공연할 때쯤에는 애가 영국식 액센트를 구사하는 거예요.
오. 네. 음. 네네. 어머.
얼마나 연습을 했으면.
얼마나 듣고 했으면 그쵸?
네, 네, 네.
어머나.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오.
그러더니 이제 이 아이가 6년을 다녔는데, 네네.
네. 6 년이요?
나중에는 진짜 영어를 너무 잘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은 이제 그 연극영화과의 연출로 재학 중이에요.
와. <gasps> 진짜요?
네.
어머, 너무 아, 그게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그 꼬맹이가. <laughs> 네.
그 꼬마애가 이렇게 이렇게 커가지고.
맞아요. 지금 생각만 해도 너무 그 모습 그대로 대학생일 것 같은데.
아, 기특하다.
<laughs> 네.
<laughs> 헬레나즈는 또 영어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영어 뮤지컬을 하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 영어 능력을 이끌어내는데 넘버도 한몫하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네네. 아, 네, 맞아요.
네.
그 노래라는 거는 멜로디와 리듬을 가진 언어라서 학습 효과가 뛰어나서 그 언어를 되게 빨리 익히게 해주거든요.
음, 음, 음. 네네. 음.
거기다가 그 노래는 아이들이 대부분 좋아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뮤지컬 노래들도 워낙 좋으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이 엄청 많이 듣고 따라 부르게 돼요.
<laughs> 네. <laughs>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빨리 익혀지게 되죠. 거기다가 또 저희가 노래를 그냥 노래라고 안 하고 노래 연기 그리고 뮤지컬 넘버 연기라고 하면서 인물과 상황을 이해시키면서 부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자신이 하는 말과 가사를 그 마음속으로 느끼고 이해하면서 부르게 되니까 정말 그 영어 뮤지컬이라는 게 언어에 대한 학습 효과를 가장 이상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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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아니, 듣다 보니까 저도 생각이 난 게, 이제 아이들 중에도 그냥 계속 흥얼거리는 아이들도 있고요.
네, 네, 네,
이제 간혹가다 이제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이제, 우리 아이가 집에서 노래를 계속 불러서 당신들이 다 외웠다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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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네, 본인들이, 네, 자기가 이미 춤까지 다 외웠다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동생들 있잖아요.
어머니들 진짜 많이 외우세요. <laughs> 네. 어, 네. 맞아. 네, 네, 네.
5살, 4살 이 친구들도 이미 다 외워서 내년에 하고 싶다고 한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아이들이 나중에 꼭 그 언니나 오빠가 한 작품을 또 다시 해요.
<laughs> 또 그래요?
네, 네.
어머.
그리고 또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저희가 그 뮤지컬 유린타운이라는 작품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캅송이라고 랩송이 등장을 하는데 어머니가 랩을 막 다 외우셔가지고 하신다는 거예요.
음, 네네. 네. 아. 에? 어머.
그러면서 어머니 맨날 그 노래 너무 좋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아, 그것도 기억에 남아요.
아.
네.
<laughs> 진짜 그 음악의 힘도 정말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그쵸, 그쵸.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궁금한 건 어머님들 간혹 물어보시는 게 헬레나즈에는 또 어떤 아이들이 가면 또 즐겁게 수업을 할 수 있느냐고 많이도 질문을 해주세요.
음. 아, 네네.
네.
그 노래나 연기나 춤 중에 어떤 거라도 좋아하는 아이들이 오면은 즐겁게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네, 그 뮤지컬을 좋아하게 된 아이들을 이제 영어로 연기하게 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아. 아, 그렇겠네요, 진짜.
네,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영어를 학원에서 공부하기엔 좀 어렵거나 좀 뭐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든지 그래서 이제 영어를 좀 재밌게 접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이제 어머니들이 아이들을 많이 보내시는데 이제 아이들이 뮤지컬을 하게 되면은 노래와 춤, 연기는 누구나 좋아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영어 연기도 즐겁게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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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질문 중에 하나는 그것도 있었어요.
네.
그럼 수업도 영어로 하시냐?
아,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헬레나즈의 철학이 있으니까 한번 그 철학을 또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철학이라고 하니까 되게 거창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사실 그런 건 아니고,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게 만드는 것만이 목적이라면 이제 영어로 수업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겠지만, 이제 저희는 뮤지컬이라는 연기 예술을 영어로 표현할 수 있게 하는 곳이라 예술에 대해서 좀 디테일한 소통을 아이들과 하고 싶어서 저희는 우리말로 수업하고 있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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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런 질문도 많았어요. 헬레나즈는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아이도 갈 수 있느냐 이런 질문도 좀 많았거든요.
아, 네, 그럼요. 올 수 있어요.
음.
네.
아, 네.
영어를 쉽게 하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영어 뮤지컬에 대한 접근이 더 쉽겠지만, 영어를 잘하지 못해도 올 수 있고 참여할 수 있어요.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저희 공연 영상만 보시거나 아니면 공연을 보러 오시는 어머니들께서는 아, 헬레나즈는 정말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만 갈 수 있구나.
음. 네네.
그리고 또 노래, 연기, 춤 실력이 뛰어난 아이들만 갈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영어는 뮤지컬을 잘 연기하려는 과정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학습되고 체득될 수가 있어요.
음. 아.
네. 아이들의 1년간의 노력이 노래, 춤, 연기 실력을 향상시키면서 또 영어로 멋지게 연기를 하는 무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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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해 한 해 이 이제 다른 작품을 연습하고 공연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그 시간들이 쌓여서 아이들의 영어와 예술적인 능력이 함께 향상되는 거죠.
네. 음. 아, 정말 그렇게 되는군요, 또.
네.
정말 다행이네요. 뭔가 이제 그런 걸로 되게 고민을 하시는 어머님들이 많았어요.
아, 네.
또 오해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뭐 저희 아이가 영어를 그렇게 잘하진 못하는데 노래나 춤을 그렇게 잘하진 못하는데 그래도 되나요?
음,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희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음, 음.
네. 그래서 그 얘기도 꼭 약간 말씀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아, 네.
네.
맞아요. 뭐 조금 시간이 더 걸릴 수는 있고 노력이 더 필요할 수는 있는데, 네, 예술적인 이런 재미를 느낀다면은 그거는 사실 뭐 그렇게 어렵거나 아주 뭐 불가능한 과정은 전혀 아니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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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얘기 너무 많이 같이 나눠서 너무 좋았어요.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헬레나즈에 대해서 좀 오해가 좀 있을 때도 있더라고요. 뭔가 그냥 영어 뮤지컬 하는 곳 아닌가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또 헬레나 선생님이 영어와 연기에 대해서 얼마나 이제 확고한 철학과 믿음 그리고 진심을 가지고 교육을 하고 계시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보고 또 같이 이렇게 들어볼 수 있어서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네.
네, 앞으로도 또 여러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할 건데 앞으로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선생님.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같이 또 얘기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왜 뮤지컬을 선택하게 되셨는지.
제가 아기 때부터 무대만 보면 어떻게든지 올라갔대요. 뭔가 벅찬 그 희열과 함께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제가 듣기로는 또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에만 초점을 맞추신 건 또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 뮤지컬 연기는 굉장히 막 과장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맞아요, 좀 있죠.
그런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요.